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이에요. 여러분, 제가 이 만자니타 어항에 역저면 여과기 설치한 거 알고 계시죠? 이 역저면 여과기는 저면 여과기에 물의 순환을 완전 반대로 돌리는 여과기인데요. 이 역저면 여과기의 설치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위에 링크 달아놓도록 할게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역저면 여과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셨는데요. 제가 설치한 지 한 오 개월 정도가 되었어요. 이 여과기의 가장 큰 장점이 청소가 용이하다는 건데요. 간단히 스펀지만 헹궈줘도 된다고 하는데 이것과 같은 방식의 여과기인 제품을 쓰시는 분께서 역류 청소 방법을 댓글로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스펀지도 한번 세척해보고 역류 청소도 시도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같이 역저면 여과기 청소해 보실까요? 바로 이 어항인데요. 저의 역저면 여과기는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어요. 원래 저면 여과기는 바닥 쪽으로 물을 흡수해서 위로 올려서 물을 뿜어내는 형태인데요. 이 역저면 여과기는 수중 모터를 이용해서 물이 스폰지 쪽으로 빨려 들어가고 바닥면을 통해서 물이 올라가는 형태인 거예요. 그래서 보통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간단하게 스펀지를 헹궈줘도 충분하지만 얼마나 순환이 되고 있는지, 얼마나 또 바닥이 막혀 있는지 알 수 없어서 오늘 처음으로 역류 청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펀지를 꺼내기 전에 먼저 전원을 끄고 어항물을 통에 담아서 충분히 짜주도록 할게요. 안에 있는 필터는 빼주고, 어항물을 쓰는 이유는 수돗물을 쓰면 염소 때문에 여과 박테리아들이 죽을 수 있으니까 어항물을 써주는 거고요. 소위 말하는 스폰지 국물이 만들어졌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까매지진 않네요. 혹시 바닥 쪽이 막혀서 많이 못 빨아들이고 있었던 걸까요? 스펀지는 이 정도로만 헹구겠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단계인 역류 청소를 해줄 건데요. 원래대로라면 물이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 관을 통해서 바닥재를 통과하고 어항으로 다시 돌아가는 이런 순환하는 형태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쪽에 수중 모터에 입수구와 출수구를 반대로 끼워서 물을 바깥쪽으로 뱉어내게 그렇게 청소를 해볼 거예요. 근데 이게 저도 처음 하는 거라 잘 될진 모르겠어요.
이렇게 빠졌고, 이게 파이프의 사이즈가 안 맞네요. 이러면 흡입이 제대로 안 될 것 같은데 십육 밀리미터 호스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 일단 출수구에도 좀 크고 입수구엔 작네요. 이러면 안 되는데 사이즈가 안 맞는 그런 문제가 발생했고, 어떡하지? 어? 호스들이 사이즈가 안 맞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 나비밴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껴넣어서 잠궈줄게요. 여기 새우가 있네. 나가라. 새우야. 새우야 나가. 이렇게 낑기고 이렇게 잠갔고요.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파이프에 모터를 끼우고요. 그리고 대야에다가 호스를 두었고요. 그러면 이제 한번 전원을 틀어볼게요. 어어어, 아이고. 어, 생각보다 물살이 엄청 세네요. 어떡하지? 빨리 전원을 꺼야겠는데. 여기를 막고. 와, <laughs> 깜짝 놀랐네. 순식간에 이만큼 찼어요. 엄마. 근데 생각보다 물이 너무 맑은 것 같아요. 이게 역류 청소는 지금 안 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하는 방법 알았으니 다음에 정말 꽉 막혔다 싶을 때 해줘야겠어요. 그러면 이제 다시 풀고 원위치 시켜주도록 할게요. 여기 작은 치새우 한 마리 보이시나요? 역류 청소한 물속에서 발견됐는데 여과기 안에 갇혀서 있었던 걸까요? 정말 신기해요. 잡아서 다시 본 어항으로 넣어줄게요. 스펀지도 끼워줄게요.
그리고 다시 역저면 여과기 가동도 시켜줄게요. 짠! 오늘 이렇게 역저면 여과기 청소를 해보았는데요. 스펀지 여과기는 한 달에 한 번씩 꼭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역류 청소는 정말 스펀지 청소를 해도 뭔가 출수량이 안 나올 것 같을 때 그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역저면 여과기의 가장 큰 단점이 바로 얼마나 출수되고 있는지 막혔는지 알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음, 아무래도 저는 오 개월 정도밖에 사용을 안 해봤으니까 조금 더 사용해보고 더 좋은 생각 나면 영상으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제게 큰 힘이 돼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